원래 치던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냐면,
여기서는 확실히 몸이 끝나면 팔도 끝나야 되는데 몸이 끝나는데 팔만 가고 있어요.
네. 아, 진짜?
네.
전혀 몰랐네, 그런지 내가. 저도 여러분들 제 스윙을 실제로 치면서 모르니까 이렇게 봐줘야 확실히 골프가 늘어요. 똑같이?
예, 여기까지는 왔어요. 아직 조금 부족해. 이 어깨 끝에가 조금 더 오른발까지 와줘야 돼. 왼쪽 어깨가 오른발까지.
아, 오케이.
오른발까지. 그럼 확실히 우측 발에도 실릴 거거든요. 조금 스웨이가 된다는 느낌까지 올 수 있게.
오케이, 네.
네.
아, 오케이. 완전히 알겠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요? 아, 이게 진짜 중요한데, 이 시퀀스의 가장 기본이 팔과 몸이 같이 움직이면서 몸이 멈췄을 때 팔이 딱 멈춰야 되는데, 나는 백스윙 갔는데 여기서 약간 이 팔이 막 약간 이게 좀 있어요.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완전히 이해해버렸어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잘 맞는다.
잘했어요.